<laughs> 찐 스트리트 파이터입니다. 자, 일단 영상부터 보시죠. 자, 여기는 수원역 앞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우, 와, 왼손 스트레이트, 어우, 원투, 원투, 어우, 야, 이거 뭐니, 야, 야, 심형래 씨가 예전에 이런 거 많이 했죠. 권투하면서. 자, 지금 다리 잡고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말이죠. 안 넘어졌습니다. 아유, knee kick도 날리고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수원역을 지나는 시민들 무심하게 쳐다만 보고 지금 들리십니까? 자, 저 스님의 목탁 소리는 허공을 가르고 목탁 리듬의 스텝을 밟듯. 이 기자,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죠, 도대체?
네, 일단 두 남성이 경기도 수원역 앞에서 싸우는 모습이 담기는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영상 속에 흰색 상의 입은 남성 그리고 검은색 옷 남성이 그냥 막 싸우는 게 아니라 마치 격투 경기를 하는 듯한 모습이어서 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검은색 상의 입은 남성은 복싱 기술을 어느 정도 익힌 것 같아요. 뛰어난 방어 능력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흰색 상의를 입은 남성은 상대보다는 약간 못하긴 한데 그래도 다리를 잡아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모습에서 마치 종합격투기를 약간 익힌 듯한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일부 누리꾼 사이에서는 이 두 사람이 친구 관계가 아니겠냐 하는 추측까지 나오는데, 왜냐하면 이 두 사람의 모습에서 뭐 상대를 험하게 제압해야겠다, 상처를 입혀야겠다 이런 모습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기도 있습니다.
예, 자, 영상 다시 한 번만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 오디오 좀 살려서요. 예, 박 변호사님.
네.
저는 이제 저 싸우는 두 사람보다 저 수원역 저 출구 앞에서 지금 목탁을 두드리시는 저
네. 스님인지는 말 수는 없지만 목탁 소리가 뭔가 이게 좀 배치가 되는 것 같아요. 저 싸움을 하고 있는 모습하고 허공을 바라보면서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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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이 좀 되는데, 스님이 사실은 말려야 되는데 인생 별거 없다, 그렇게 싸워도 물은 흐른다, 뭐 이런 느낌의 어떤 사람이 그것 때문에 좀 그런데, 이 문제는 그렇게 또 격렬하게 싸우는 모습은 아니에요.
스님이 좀 말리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자영 기자가 좀 설명을 했지만 어떻게 보면 아웃복서를 하죠.
그러니까요. 예.
뒷걸음 치면서 피해가는 검은색 청년도 있고, 또 흰색 상의 입은 그 청년은 뭔가 이게 태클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있는데 좀 많이 맞는 듯한 모양새기도 하고, 네, 뭐 그런 모양새인데 뭐 완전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우리 개싸움이라 하죠.
어우, 네.
막 싸우는 그런 모양새는 아닙니다. 뭐 그렇게 모양새는 아닌데 막싸움.
조금 순화해서 도그싸움.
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 친구도 어떻든 간에 저렇게 폭행이 쌍방으로 행사가 되는 겁니다. 사람의 신체에 대한 유형의 행사는 폭행이 되는 거고요. 싸움 같은 경우는 정당방위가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둘 다 공이 처벌될 가능성도 있고요. 만약 상처를 입었다 그러면 상해죄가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스님은 조금 말렸었으면 좋았을 건데 그런 부분 좀 아쉽네요.
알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